오늘부터 제가 이제 6회에 걸쳐서 이제 에리히 프롬의 이론을 말씀드릴 건데, 에리히 프롬이라는 이름은 들어보셨습니까? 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유명한 사람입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실 앞에 약간 서론을 말씀드리면, 사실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심리학을 공부하겠다고 결심하게 된 이유가 에리히 프롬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때 사실 저는 대학에 갈 생각이 없어가지고 신나게 놀고 있었던 학생이었는데, 그 선생님이 한 분 새로 오셨습니다. 젊은 선생님이. 근데 그분이 수업 시간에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하필이면 또 에리히 프롬 얘기를 해주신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감명을 크게 받아가지고, 야, 저런 학문이 있으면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심리학과에 지망을 해서 심리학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그 대학에 갈 생각 없이 오랜 세월을 놀았기 때문에 떨어졌죠. 내신이 너무 나빠서. 그 재수해서 들어갔는데요. <laughs> 기어이. 그 문제는 들어가 보니까 제가 대학 4년간 에리히 프롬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한 번도. 그리고 언제 처음 이제 에리히 프롬에 대해서 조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냐면, 대학원에 진학했을 때 이제 그 당시에 사회심리학에 관심이 많던 선배들이 에리히 프롬 스터디를 해보자 하는 <laughs> 얘기를 할 때 처음 들었어요. 근데 대학교 4년 내내 에리히 프롬을 못 배웠던 것은 왜 그럴까? 사실 에리히 프롬 대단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책도 많이 팔았고 철학자나 사회학자나 이런 쪽에서는 큰 환영을 받고 있는 이런 분인데, 이상하게 심리학계에서는 거의 취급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그 강의 중간에 제가 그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에리히 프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심리학에서 비추어 보면 굉장히 혁신적인 학자입니다. 제가 볼 땐 심리학자 중에 제일 우수한 학자라고 생각하는데, 대단히 혁신적인 학자고, 또 그 다음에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좌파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종북이죠. 한국식으로 <laughs> 얘기하면. 굉장히 정부 투쟁, 그 다음에 그 당시 미국의 자본주의에 반대하는 운동, 이런 걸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체제에 순응하는 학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미국 심리학자들은 싫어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심리학의 역사에서는 거의 지워져 있지만, 그렇게 지워져도 괜찮은 학자는 이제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에리히 프롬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었던 관계로 책이나 몇 권 읽고 이제 지나갔는데, 나중에 제가 다시 이제 심리학을 공부한 학자가 돼서 쭉 연구를 해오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이제 에리히 프롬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그게 이제 싸우는 심리학이라는 책인데요. 그래서 그 책이 이제 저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책이고, 지금도 제일 좋아하는 책을 꼽으라면 보통 이 책을 꼽곤 하는데, 오늘부터 이제 진행될 6번의 강의가 그 책에 기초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에리히 프롬의 심리학 이론을 참 좋아하긴 하지만 에리히 프롬도 한계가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결함이 있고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프롬의 이론을 전달해 드리는 게 아니라 문제가 있는 건 지적도 하고, 또 그거를 제가 새롭게 계승해서 혁신한 내용이 있으면 그것도 전달하고, 그래서 그런 걸 취합해서 6회에 걸쳐서 프롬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요. 에리히 프롬 인간 시대를 말하다 첫 번째 이제 사회적 존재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에리히 프롬이 이제 심리학자로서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기존의 어떠한 심리학자와도 다른 어떤 새로운 인간관을 가지고 심리학을 전개했다, 심리학 이론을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에리히 프롬은 심리학자들 중에서 제가 볼 땐 거의 유일할 정도로 인간을 사회적 존재로 보는 거의 유일한 심리학자인 것 같습니다. 물론 심리학자들 중에는 인간이 뭐 사회적 동기도 있고 사회적 욕구도 있고 또 사회적 동물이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은 많이 있었지만, 이론적 틀 자체에서 인간을 사회적 존재라는 인간관을 가지고 심리학 이론을 구축하려고 했던 심리학자는 에리히 프롬이 거의 유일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이제 에리히 프롬이 심리학에 남긴 가장 큰 공헌이라고 생각하는데, 자, 이 사실 이 문제가 왜 그렇게 중요하고 에리히 프롬이 인간을 사회적 존재로 본 것이 왜 심리학에 대한 큰 공헌이 되느냐 하면, 심리학의 출발적인 과제 혹은 근본 문제는 인간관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건 이제 철학에서도 중요한 문제긴 한데 심리학에서는 이게 아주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문제. 뭐 예를 들자면 인간을 굉장히 선한 존재라고 생각한다. 그런 인간관을 가지고 있다. 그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총을 갖고 있다, 그 사람이. 그럼 그 총은 뭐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착한 사람들을 지켜주는 뭐 무기 이렇게 되겠죠. <coughs> 그 총이 우리를 뭐 쏠 거다 이렇게 우린 예상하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반대로 아주 인간은 나쁜 존재다, 악한 존재다, 이런 인간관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들고 있는 총은 뭐라고 우리가 생각할까요? 흉기라고 생각하겠죠. 그리고 일단 피하겠죠. 이게 이제 뭐냐면 전체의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부분적인 여러 가지 특성들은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인간에 대한 전체적인 시각, 즉 인간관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영향을 받아서 심리학 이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 어떤 존재를 보느냐 하는 것이 심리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clears throat> 근본 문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기존의 심리학들은 인간을 어떻게 봤을까요? 어떤 존재로? 기존의 심리학은 대체로 사람을 생물학적 존재라고 봤습니다. 생물학적 존재. 자, 생물학적 존재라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보통 생물학적 존재는 동물들도 생물학적 존재라고 불러요. 동물들을 지칭할 때 우리가 쓰는 개념입니다. 일반적으로. 생물학적 존재는 생물학적 욕구를 충족시키면서 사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먹는 거, 자는 거, 그 다음에 종족 번식하는 거. 우리가 이제 동물계에서 볼 수 있는 동물들이 이제 바로 생물학적 존재죠. 자, 근데 사람도 어때요? 생물학적 존재입니까? 아, 그렇죠. 우리도 생물학적 존재이긴 합니다. 육체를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안 먹을 수 없고 잠을 안 잘 수 없고 뭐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물학적 존재이긴 해요. 근데 사람이 생물학적 존재이긴 하지만 사람을 그렇다면 생물학적 존재라고 부르는 것이 맞느냐? 그건 어떻습니까? 사람은 생물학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인가요? 그건 아니겠죠. 인간은 뭔가 동물하고는 다른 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른 점이 뭐냐? 바로 사회적 존재라는 겁니다. 그걸 지칭하는 개념이. 이 사람은 생물학적 존재이긴 하지만 그게 인간의 기본적인 특징은 아니고 인간에게 더 중요한 특징은 인간이 사회적 존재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인간을 동물과는 다른 완전히 다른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준 원인이 되는 거죠. 사회적 존재라는 것이. 그래서 사람은 사실 이 생물학적 존재이기도 하고 사회적 존재이기도 하지만 뭐가 사람이냐, 사람의 본질이 뭐냐라고 했을 때 에리히 프롬은 뭐라고 본 거냐 하면 사회적 존재가 인간의 본질이라고 본 거고요. 많은 다른 심리학자들은 어떻게 봤느냐, 생물학적 존재가 오히려 본질이라고 보거나 아니면 두 가지가 그냥 비슷하게 같이 혼재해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사실 그 두 번째 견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생물학적 존재이기도 하고 사회적 존재이기도 하다라는 말은 결국 뭘까요? 인간은. 이건 생물학적 존재란 말과 별로 다르지 않아요. 즉 동물과 사실상 큰 차이가 없다 하는 말하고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이 서양 사람들, 특히 이제 서양 사람들 그리고 이 서양의 지적 전통을 이어받은 주류 심리학자들, 서구의 주류 심리학자들은 사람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보통 동물의 컴퓨터가 더해진 존재. 그러니까 동물하고 똑같은데 똑똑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서양 사람들이 하는 말 들어보면 그런 거 맞지 않아요? 사람은 육체도 있지만 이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성이 있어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이성이란 게 대체로 의미하는 게 뭐예요? 지적 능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지적 능력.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다 똑같은데 똑똑하다는 거에서 찾은 거예요. 똑똑하다. 그럼 이런 인간관을 만약에 갖고 있다면 이거는 인간을 결국 뭐로 보는 겁니까? 똑똑한 동물로 보는 겁니다. 동물이라는 거죠. 결국 본질에 있어서는. 자, 그래서 사실 사람은 생물학적 존재인 동시에 사회적 존재라고 말하는 많은 심리학자들은 사실상은 사람을 생물학적 존재로 보는 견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심리학 이론을 들여다보면 그렇고요. 근데 사람은 동물 더하기 컴퓨터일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만약에 이렇게 본다면요. 사람이 그냥 동물하고 차이가 없는데 똑똑한 거에서만 차이가 있다고 본다면 어때요? 로봇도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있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체를 만들어주고 기계로 거기에 뭘 심어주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성. 서양 사람들 관점에 따르면. 그렇죠. 만약에 이성을 가진 로봇을 만들 수 있으면 사람을 창조할 수 있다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실제로 서양 사람들은 그런 노력을 해왔습니다. 처음에 시도한 사람은 누구냐? 그건 이제 <laughs> 프랑켄슈타인이죠. 이제 비유하자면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여러 절 몸을 잘라서 붙인 다음에 영혼을 불어넣어주면 뭐가 된다고 생각했어요? 사람이 된다고 생각했죠. 그러니까 육체에 이성을 넣어주면 사람이 된다. 뭐 이런 이제 소설을 쓴 거고, 그 이후에는 또 어떤 연구가 한참 있었냐면 뭐 인공지능 연구 한참 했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죠. 그래서 로봇 만들려는 노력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사람들의 시각이 이제 바로 인간의 본질을 어디서 찾는 거냐 하면 이성에서 찾는 거죠. 지적 능력에서. 그런데 이제 이런 전통적인 서구적 견해 인간관하고 우리 동양적 인간관은 좀 다릅니다. 한국이나 이 동양에서는 사람이 사람인 이유를 어디서 찾았을까요? 동물이지만 똑똑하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봤을까요? 사람을 사람이게끔 만들어주는 것 중에서 이제 사단칠정론 같은 게 있죠. 거기서 사단이 뭡니까? 인의지심 있고 수오지심, 시비지심, 측은지심 네 가지죠. 맞아요? 네, 틀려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기억력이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자, 이 네 가지가 근데 어때요? 지적 능력과 관련이 있어요? 아니면 사회성과 관련이 있어요? 그렇죠. 사회성 관련이 있어요. 다. 인의지심 다 도덕과 관련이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게. 시비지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
또 측은지심, 어려운 사람을 봤을 때 사랑을 느끼고 연민을 느끼는 거, 수호지심, 부끄러움을 아는 거. 이게 없으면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동물하고 다른 점이 똑똑해서 인간이라고 생각한 게 아니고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본 것은 오히려 서양보다는 동양 쪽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리히 프롬은 <laughs> 동양 쪽 인간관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오히려 볼 수 있죠. 자, 요건 이제 약간 다른 얘기였지만 어쨌든 에리히 프롬은 처음에 프로이트주의자였습니다. 정신분석학을 공부하고 또 실제로 임상, 그러니까 상담을 했던 분입니다. 상당한 시간 동안. 근데 이분이 이제 프로이트주의 말고도 서구 사회에서 대단히 큰 영향을 미쳤던 서구 사회에 그게 어떤 이론이냐면 마르크스주의가라고 들어보셨죠? 얼마 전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요? 서양 사람들이 그 설문조사라는 게 있답니다. 인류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상을 꼽으라 이런 게 있었어요. 뭐하고 뭐가 <laughs> 나왔을까요? 1등이 마르크스주의, 2위가 프로이트주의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인류의 지성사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학설을 꼽으라 그러면 이제 마르크스주의와 프로이트주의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영향을 받지 않은 지식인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리히 프롬도 이 두 가지를 다 공부했습니다. 프로이트주의자였던 에리히 프롬이 마르크스주의를 공부했는데, 이 마르크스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이제 사회주의 이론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론들을 주장한 학자인데, 마르크스가 철학사에서 어떤 뭐랄까 공헌한 게 하나가 있다면 인간에 대한 견해를 혁신한 게 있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그러니까 인간이 사회적 존재라는 말을 처음 한 학자가 마르크스입니다. 그 전까지 인간에 대해서는 대략 아까 얘기했던 생물학적 인간관이나 아니면 또 지나친 신비주의적 인간관이나 이런 여러 가지 비과학적 학설들이 많이 있었는데, 마르크스가 처음으로 인간이 인간인 것은 인간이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이다 해서 이제 인간을 사회적 존재라고 정확하게 규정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프롬이 이 마르크스주의를 공부하고 받아들이면서 받아들입니다. 즉 프로이트주의자였지만 마르크스주의적 인간관을 받아들여요. 자, 프로이트주의에서 프로이트주의적 인간관은 뭘까요? 전형적인 생물학주의적 인간관입니다. 프로이트는 뭐라고 그랬냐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동물적 욕구, 그렇죠? 흔히 우리가 성욕이라고 얘기하는 동물적 본능에 지배당하는 존재라고 얘기했죠. 물론 그거를 억누르고 통제하고 있지만 우리의 내면 깊은 곳, 무의식 깊은 곳에는 동물적 본능이 살아 숨쉬고 있다. 결국 우린 동물이다, 이렇게 주장한 학자입니다. 근데 이제 프롬은 이제 프로이트를 비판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프로이트의 독립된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기 충족적인 인간이다. 자, 무슨 얘기냐면 프로이트주의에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뭘 위해서 살아가요?
쾌락을 위해 살아갑니다. 자기 만족. 즉 생물학적 욕구 충족, 성적 본능이나 아니면 다른 본능, 동물적 본능을 충족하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프로이트주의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마르크스에게 인간은 원래 사회적인 존재이다. 인간은 자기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수단으로서 동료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동료나 자연과의 관계를 가짐으로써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되고 인간으로서 완전한 것이 되기 때문에 동료를 필요로 하는 것이다. 제가 말이 약간 이제 난해하긴 한데 무슨 뜻이냐 하면, 프로이트에게 있어서 타인은 왜 필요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내 욕망 충족을 위해 필요한 거예요. 내 생물학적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예를 들면 사자에게 얼룩말은 왜 필요하냐? 먹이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리고 동물의 수컷에게 암컷은 왜 필요합니까? 종족 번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생물학적 인간관은 기본적으로 타인은 내 욕망 충족의 대상이에요. 내 욕망 충족의 우선이에요. 하지만 이제 마르크스적 인간관에서 얘기하는 인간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내 욕망을 충족하려고 타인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타인이 있음으로써 비로소 내가 인간이 되기 때문에 타인을 필요로 한다. 즉 다시 말하면 나는 사회 속에서만 비로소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관계를 필요로 하고 타인을 필요로 하고 사회를 필요로 하는 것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인간은 어떻게 보면 태초에 이기적인 존재다. 이런 견해에 반대하는 겁니다. 사회적 존재라는 얘기는. 인간은 태초부터 관계를 필요로 하고 다른 사람과의 사랑을 필요로 하고 다른 사람과의 협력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사회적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사실 철학자 중에서 아주 명확하게 이론적으로 했던 사람은 이제 마르크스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제 프롬은 이 마르크스의 이 인간관을 받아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정신분석학의 중요한 어떤 이론적 틀들을 계승하면서도 적어도 인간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인간관은 버리는 거죠. 버리고 마르크스주의의 인간관, 즉 사람은 사회적 존재라는 마르크스주의적 인간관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결합시킨 이론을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되면 심리학의 연구 대상 자체가 달라져요. 또 왜 달라지느냐? 만약에 인간이 생물학적인 존재라고 본다면 심리학은 뭐만 연구하면 돼요? 사람만 연구하면 되지 않아요? 유전자 코드 같은 거. 아니면 뇌를 이렇게 열어서 계속 뇌만 연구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인간이 사회적 존재라고 본다면 사람만 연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사람과 세계, 그리고 사람과 세계 사이의 관계, 이걸 다 연구해야만 비로소 인간을 알 수 있다는 견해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뇌과학 같은 경우, 요새 한참 유행하는 뇌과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걸 뇌로 설명하잖아요. 예를 들면 우울증에 왜 걸립니까? 그러면 뇌에서 세로토닌이 부족해서 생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모르십니까? <laughs> 반응이 너무 없어서 내가 잘못 얘기했나 순간 착각했습니다. 맞습니다. 세로토닌 부족으로 얘기해요. 이 신문에 뒤지면 바로 나오는데, 또 이제 뭐 뇌과학자들 중에 일부는 극단적인 사람들은 인간은 행복이라는 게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옥시토닌 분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분비되면 행복해진다. 그러니까 우리는 왜 그러면 다른 사람들하고 뭐 어울리려고 할까요? 그러면 뇌에 무슨 뉴런이 있어서 그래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식이죠. 자, 근데 이런 설명은 조금 문제가 있죠. 모든 게 다 이렇게 결정된다면. 즉 우울증의 원인이 세로토닌 부족이다. 이건 사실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러면 설사 그렇다 치면 세로토닌 왜 부족해질까요? 뭘 잘못 먹어서? <laughs> 이 문제는 관심이 없어요. 생물학주의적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 심리학은 이런 건 관심 없어요. 그냥 인간의 몸에서 세로토닌이 부족해진 그것만 중요하게 생각해요. 뇌에서 어떤 뉴런이 있고 뇌에 어떤 뭐가 있다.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요즘 모듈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그런 게 있다라는 것만 관심이 있지 이게 왜 만들어졌나? 별 관심 없어요. 예를 들어서 살인범을 잡아서 조사를 하니까 뇌의 어느 쪽이 커요. 아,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이 살인했구나. 거기까지만입니다. 왜 그게 커졌는지 그 영역이, 그건 관심 없어요. 자, 그래서 사실 우리 인간의 마음은 다 태어나서 그냥 부모가 준 거 그대로 나온 게 아니죠. 우리가 살아오면서 경험하는 많은 것들이 우리의 뇌를 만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결국 인간을 제대로 알려면 뇌만 연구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사람도 연구하고 사회, 세계도 연구하고 또 사람과 세계 사이의 관계도 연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리히 프롬은 인본주의적 정신분석학이라고 자기의 이제 정신분석학을 새롭게 명명해서 이름을 붙였고, 이 정신분석학, 새로운 정신분석학은 단순하게 사람만 연구할 게 아니고 사람과 세계와 사람과 세계의 관계, 이 모든 걸 다 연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